지난 시간에 나는 씹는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라는 테마로 강의를 했는데 많은 사람이 보고 있더군요. 하여튼 데카르트를 생각하기 전에 나는 사유한다. 거기서 이제 소위 말해서 정신과 물질이라는 이원론적인 근세 철학이 생겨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 아주 잘못된 거죠. 그래서 그런 명제들이 나는 씹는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그러니까 철학적 개념이 뭐 턱, 씹음, 뭐 이런 건 이게 뭔데 사실은 그런 언어로 구성돼야만이 이게 우리 철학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모든 철학이라는 게 잘못되어 있다는 거예요. 언젠가 이 철학 사전을 내가 다시 만들려고 그러는데 그 우리 거를 설명하는 것보다도 이 서양 철학이 얼마나 혼동돼 있나. 예를 들면 여러분들은 형이상학 그러면 형이하학 그럼 딱 개념이 오잖아요. 형이상학이고 형이하학이면 형이상학과 형이하학 그러면 딱 인자인데 그게 서양에 없어요. 서양 철학에는. 형이상학만 있지 metaphysics라는 말만 있지 형이하학이라는 건 없습니다. 형이하학은 번역이 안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런 것들 자체가 서양 철학을 지금 우리가 철학을 하고 있는 언어들이 다 이게 완전히 이게 대응이 안 된다는 얘기죠. 실체도 서양에선 substance, 서양 철학의 가장 핵심적인 개념인데 아무도 몰라, 실체. 왜냐하면 실체라는 건 실제로 있는 실제 몸뚱이거든, 우리 말로는. 근데 왜 그게 그 실체라고 substance라는 거는 모든 만물의 아래 서브. 응? Substance 그러면 stance는 서 있는 거 아니야? 이 아래, 그게 근원적으로 아래. 이건 이 substance가 데카르트는 정신과 물질이다. 이 두 개의 substance다. 그랬는데 이게 우주다. 근데 왜 이게 실체냐고. 이거 실몸뚱아리가 있는 건데 이게 정신 실체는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럼 이런 것들이 다 철학에서 혼돈을 일으키는 거죠. 네. 서양 철학을 구성하고 있는 말들이 이해가 안 되게끔 되는 거야. 형이상학과 형이하학이라는 것도 전부 이거는 위지도하고 위지기하 가지고 이게 전부 그 주역에 나오는 말이란 말이야. 주역의 계사전에. 이게 서양 철학 언어가 아니거든요. 그러면 형이상학이고 형이하학이고 여기서는 다 형이 있고 나서 그 위, 형이 있고 나서 그 아래 자, 이게 자예요. 형이 상학이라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형이상학, 형이하라는 거야. 형이상이든 형이하든 전부 형으로 통섭된다. 천지자연의 현상을 가지고 다 얘기하는 거지. 형이상이 있고 metaphysics가 있고 뭐 하느님이 있고 천당이 있고 뭐 본질이 있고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적으로 지금 일본 사람들이 서양 철학을 번역할 적에 송학적, 송유의 송학적 개념을 가지고 서양 철학 언어들을 번역해 놔가지고 다 지금 개판이 된 거란 말이에요. 철학이라는 것도 그렇잖아요. 철학. 그것도 햐쿠이치 신론이라고 그 일본 사람이 번역한 건데 그것도 좀 이상한 말이지. 철학이라는 philosophy는 애지학 뭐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왜 철학이냐고. 그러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다 철학을 이해 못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런 것들이 <clears throat> 우리가 앞으로 전폭적으로 재고되어야 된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여기 위에 그 대상전을 보면은 제 책 381페이지, 381페이지 여러분들 이 책이 참 두고두고 보면은 이 책이 정말 좋은 책이에요. 내가 아직도 이걸 구입을 안 하신 분들은 꼭 이거를 사서 보세요. 왜냐면은 제가 이 책을 거들떠 볼 때마다 감탄을 하는 게 그때 미쳐서 내가 쓴 거예요. 그래서 지금 봐도 아주 독자적이고 오리지널하고 이 나름대로 어떻게 움직일 수 없는 그 자체로의 그 어떠한 논리가 아주 확고하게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꼭 보시면서 제 강의를 들으면 앞으로도 지금 27번째 궤인데 이거 64궤까지 나가려면은 이걸 사셔야 돼요. 그냥 거저 보실 생각 말고. 그런데 쓴 거 보면은 381페이지에 산 아래에 우레가 요동치며 만물을 기르고 있는 모습이 이괘의 형상이다. 이양하고 있다고 그랬죠. 군자는 이 이괘의 형상을 본받아, 그게 써있자. 군자 이 그랬으니까 입에서 나가는 언어를 신중히 하여 덕을 기르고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을 절제하여 몸을 기른다. 입과 언어와 음식은 존재의 삼위일체이다. 아주 간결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죠. 그 다음에 괘사, 이 괘 전체를 말한 거죠. 괘사. 이 괘는 이제 여기 점을 친단 말이에요. 점을 치면은 길하다. 그런데 여기 보세요.
이괘는 존재의 근원이다. 381페이지 제일 밑에 이괘는 존재의 근원이다. 점을 치면 길할 수밖에 없다. 그 다음에 관이가 나왔거든. 턱을 통찰한다는 것은 무엇을 이름인가? 스스로 자기가 입에 채울 것을 어떻게 무엇을 위하여 구하고 있는지 그 소이현을 살피는 것이다. 우리 민족이 여기까지 이 먹을 거를 확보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했습니까? 에? 여기 지금 20세기 동안에 그 고생을 하면서 지금 입에 채울 거를 위해서 저렇게 했는데, 결국은 왜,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경제성장을 일으켰나, 그 소이현을 살피라는 얘기야. 지금 우리가 이 정도 경제력을 가지게 되었고 기술력을 확보하고 이만한 교육과 이만한 예술가들이 활약하는 시대가 되었다면은 왜 지금 이렇게 가장 인류의 역사상 우리 역사상 우리가 과거는 당했지만 지금 이렇게 버젓하게 서가지고 가장 비굴하게 사는 모습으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 인간의 선악 기륭이 다 씹음에서 드러나는 것이다. 위대한 생명철학이라 할 것이다. 모든 존재는 관계되어 있는 존재다. In der Welt sein이라는 말을 했죠. 그것도 다 해당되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의 초구의 효사로 들어가는 거죠. 여기 효사. 근데 초구는 지금 응하는 게 육사하고 응한단 말이에요. 육사란 말이에요. 여기 전부, 근데 이거는 지금 양이라는 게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사실은 여기서는 육오도 맥을 못 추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육오가 원래는 제왕의 자리지만 여기 가장 파워맨은 상구입니다. 여기서는 상구거든요. 근데 초구가 여기서 다 음인데 반해서 양이고, 그리고 초니까 때가 묻지 않았고 아주 신선하고 이런 아주 이거야. 그래서 0, 9, 0, 9 라는 것은 아주 영험스러운 거북이가, 옛날엔 이게 다 점을 치는데 거북이를 썼잖아요. 이건 <clears throat> 여기 이라고 하는 건 너. 여기서 그러니까 초구가 지금 6, 4 여기하고는 여기가 안 되니까 자기가 만날 수 있는 6, 4를 어떤 커넥션을 맺으려고 하니까는 6, 4는 여기 굉장히 현명한 여인이란 말이에요. 이게. 여기에 그래도 유고를 모시고 있고 여기 높은 지위에 있는 여자거든. 근데 여기서 육사가 초구한테, 초구가 자꾸만 엉겨붙으려고 그러니까 야단을 치면서 얘기하는 거지. 왜 너가 너 자신이 영험스러운 거북이와 같은 그러한 덕성을 지니고 있는 위대한 넌데, 영험스러운 기운을 가지고 있는 존재인데 그걸 내다 버리고 이 자식아 나를 보더니 턱을 헬렐레 하고 턱을 늘어뜨리면서 침을 질질 흘리다. 흉하다 이 새끼야. 아, 흉물이다 너는. 이 육사가 초구를 야단치는 거야. 지금 얘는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할랄랄 할랄랄 하고 있는 거야. 육이는 상괘의 뭐 65하고 응해야 되잖아요. 근데 응해 하지 않아요. 둘 다 음이니까 65하고 62가 응하질 않죠. 그래서 거꾸로 아래에 있는 초구에게 여기 갈 데가 없어. 지금 갈 데가 없어. 그래서 초구를 바라보는 거야. 초구를 바라보니까 이게 뭐야? 전도는 건 거꾸로 전도되어 이양되려고 한다 이거야. 전도되어 이양되려고 한다는 거지. 아무래도 그렇지 육이가 여길로 지금 내려간다는 거는 불경, 상식, 여기 경이라는 건 상식, 예? 항상스러운 관리에 상식에 어긋나는 것이다 이거야. 육이는 육오하고는 같이 응하지 않으니까 육이는 상구에다가 기대는 거예요. 이 육이한테는 어울리는 짝이 아니죠. 상구가 워낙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고, 그러니까 이거는 상식에 어긋나. 그래서 여기 언덕에서라는 게, 여기 언덕이라는 게 상구를 가리킵니다. 저 위에 있는 저 그에게 길러지려고 한다. 그러나 그건 무리한 시도다. 이런 여기서 이거는 흉한 일이다. 무리한 시도고 이 점이 껴나면 좋지 않죠. 그 다음에 63은 불이라고 그랬거든. 원래 3이라 6, 3이라 이 3이라는 자리가 항상 불안한 자리라고 그러잖아요. 여기가 이제 항상 이 갭이 있고 상쾌로 올라가는데 어려워. 그래서 63의 행동 양식은 상당히 씹음, 먹음, 기름의 기본적 모랄에 위배된다. 불이죠. 기본적 모랄에 위배된다. 그리고 자기 혼자 처먹고 배부르기 위해 어떠한 부정한 행위도 서슴지 않는다. 그래서 63이 점을 치면은 모두 흉운이 나온다. 이런 자들은 10년 동안 활동하지 않고 숨어 있는 게 좋다. 여기. 그러니까 이 괘가 나오면은 장기간 잠수 타라 그러니. 응? 10년 동안 사회로 나오지 않는 게 좋다. 지금 활동한다는 것은 인간세를 위해서 이로울 게 아무것도 없나니라. 이런 판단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육사가 이게 재밌는데, 육사는 지금 여기하고 응하죠. 여긴 전부 사실 응하지 않고, 그러니까는 육사가 갈 수 있는 곳은 초구예요. 초구로 가는 거예요. 과감하게. 근데 이거는 거꾸로 가는 거죠. 이게 상식적인 아니야. 그러나 이거는 여기에 전이하고는 다르다 이거야. 유기의 전이. 이거는 높은 자리에 있는 자가, 더구나 여인이 이 초구한테 내려간다는 거는 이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민중에게로 내려간다는 의미가 있는 거야. 민중에게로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민중의 소리를 들으러, 만약 결혼한다면은 이건 상당히 예외적인 건데, 그러나 그 전이지만은 그거는 상당히 길한 결과를 가져온다 이거야. 위에 있는 자가 자기를 낮추어서 민중의 소리를 듣고 민중과 더불어 살기 위해서 내려간다. 이거는 좋은 일이다 이거야. 이때는 이 육사 같은 사람을 깔볼 수가 있다 이거야. 깔볼 수가 있어. 이런 상황에서는 여기 호시탐탐이라는 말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이 호시탐탐이라는 말이 전부가 이게 잘못 쓰여졌었거든요. 주역에서는 호시탐탐이 뭐냐면은 올바른 일을 하려고 그래서 자기를 낮추는데 깔보는 거야. 이럴 때는 이놈의 새끼들하고 그냥 호시 두 눈을 번뜩이면서 니들 죽어 이런 거예요. 이게 위세를 피는 게 이게 호시탐탐 원래. 니들이 내가 내려간다고, 야 내가 초구한테 간다고 니들이 날 깔봐. 호시탐탐. 호시탐탐. 그러면서 뭐냐면 그 다음에 말이 기욕축축이라고 했거든. 자기가 달성하고자 하는 말을 착착 다 해버린다. 빨리빨리 해버려라. 호랑이의 기세로. 그러니까 일을 할 때는 이렇게 해야 한다는 거야. 딱 겁을 주면서 딱 가지고 착착 기욕축축. 정이천이 말하기를 기욕축축을 이렇게 했을 거예요. <clears throat> 기욕이라 한 것은 그 사회에 쓰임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니 그 바램이 끊어지지 않게 계속 성취해 나가 결핍이 없게 하면 정의가 실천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아주 멋있죠. 예? 이 정이천이 아주 줄을 잘 달았습니다. 그래서 호시탐탐하려면 기억축축하라 이거야. 정의로운 일들을 착착 빨리빨리 달성해서 성취해버려라. 오케이? 그렇게 되면은 뭐죠? 허물이 없으리라. 허물을 남기지 않으리라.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우리나라 호시탐탐은 나쁜 새끼들이 그냥 나쁜 짓 하려고 그냥 그 빈틈을 타가지고 이렇게 잘못 해석이 된 거죠. 호시탐탐이라는 게 원래 이괴, 나는 씹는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라는 것은 호시탐탐하게 권위 있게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그냥 호시탐탐이라는 게 야비한 새끼들이 어떻게 유조지라는 걸 호시탐탐이라는 게 말이 되나? 주역은 왜곡이죠. 왜곡 사례죠. 호시탐탐, 그 다음에 뭐가 와야 돼요? 기억 축축이 와야 돼요. 정의로운 걸 기색탁착 실현해야 되는데, 오늘날 민주당이 이렇게 죽을 쓰고 있는 것도 뭐야? 기억 축축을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딱 간단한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유고. 유고는 음유하며 홀수 자리에 음효임으로 부정하죠. 그러니까 유고. 근데 단 군위에 있으므로 만민을 길러야만 하는 의무가 지워져 있다. 그러나 만민을 이양할 수 있는, 기를 수 있는 힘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자기보다 위에 있는 무위의 실력자 상구에게 민중을 돕는 일을 부탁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유고가, 이게 사실 임금은 군인데 힘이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우가 상구가 마침 양임으로 여기다 부탁을 하는 거야. 이 부탁이 뭐야? 상식에는 어긋나는다는 거지. 이 위를 가지고 있는 임금이 무위의 사람의 힘을 빌린다는 것은 상식적 관례에 위배되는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민중에 대한 책무를 완수하기 위한 고육지책으로 하는 것이므로 정의로운 동기가 있고 나쁜 가치 판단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 여기 거정이라는 게 편안한 삶의 자세 속에서 점을 치면 길하다. 그러나 자기 동력으로 무리한 모험을 감행하는 것은 불가하다. 불가섭 대천 그랬어요. 그래서 이 군답게 현명하게 대처하라. 그 상구가 여기 이제 파워맨이죠. 만민이 결국은 이 상구에 의해서 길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뭐야? 어려움이 많아. 천하 사람들은 실제로 이 상구에 의지하여 구원을 얻어요. 그래서 그걸 유이라고 표현하는데, 상구는 군왕에 의하여 무거운 책임을 떠맡는 실제적인 군주이기 때문에 그 여로에는 항상 위태로운 일이 많다. 려라고 그랬죠. 그러나 그것을 계신 공고하는 자세로 극복해 나간다면 결국은 길하다. 려지만 길하다. 상구는 최상위의 강자로서 두려움 없이 만민 구제의 수완을 발휘할 수 있는 실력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대천도 별 장애 없이 건널 수 있다. 이섭 대천이라고 했거든. 대천을 건너라. 과감하게 너의 일을 최강자로서 해나갈 수 있다. 그러니까 점을 쳐서 이런 효사를 만나면 어떻게 돼? 그건 대통이죠. 그건 대임을 완수할 수 있는 그러한 찬스를 맞이하게 되는 거죠. 아, 참 앞으로 우리가 이런 대임을 완수할 수 있는 정치인들이 많이 나타나서 참 지금 우리가 불행한 시기에 있습니다만은 이 시기를 어떻게 넘길 것인가 참 여러 가지로 걱정이 됩니다만은 저와 주역을 공부하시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사유를 하고 우리가 이렇게 불행한 시기를 다시는 이 땅에서 맞이하지 않도록 여러분들의 아주 굳건한 상식의 베이스, 여기도 경이라는 말을 계속 했지만 우리는 그런 지금 상식의 베이스가 너무 불안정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저하고 공부하시면서 주역을 배우시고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이 프로를 같이 볼 수 있도록 퍼뜨리는 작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강의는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